어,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어, 십일월 십일입니다. 십일월 십일. 어, 현재 시각 새벽 다섯 시 십삼 분입니다. 어, 오늘 새벽 축구 마흔 번째 가는 날이래요. 에, 드디어 이제 마흔 번이 됐습니다. 새벽 축구도. 음, 어제는 아침에 새벽에, 어, 일어났었는데, 어, 몸에서 막 좀 열이 나더라고요. 열이 나서, 어, 하루 쉬었습니다. 예, 열이 나서, 어, 아침에 이제 해열제를 먹고, 해열제를 먹고 좀 쉬니까, 아, 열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열이 떨어지니까 이제 컨디션이 다시 돌아와서, 어, 음, 오전, 오전 반가만 쉬고 오후에 출근을 할까, 어제 좀 회식도 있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 그냥 하루 푹 쉬었습니다. 요새 너무, 어, 이렇게 좀 무리를 한 것 같아서, 예, 하루 쉬었습니다. 어, 제가, 어, 어, 무슨 얘기를 했었죠? 오늘은, 오늘은, 음, <coughs> 어, 송구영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까 합니다. 지난번에 잠깐 언급을 했었죠. 송구영신. 어, 올해 마무리를 잘해야, 어, 내년도 계획이 바로 선다. 그런 얘기예요. 어, 송구해야 영신한다. 이게 원래 십이월 달에 해야 되는 얘기인데, 왜 이제 이렇게 빨리 하냐면, 빨리 하냐면, 어, 십일월에 그 올해 계획했던 것들을, 어, 마무리하는 게, 어, 제가 경험상 좋다. 어, 그래야 이제 마무리가 돼야, 어, 십이월 달에 이제 그 다시 연간 업무 계획을 짤 수 있는 거예요. 뭐 저희 공무원들은 항상 사무실에서는 연간 업무 계획을 짜잖아요. 연간 업무 계획을 짜서, 어, 그거대로, 어, 계속 합니다. 하고 나서, 어, 십일월 되면은 무슨, 모든 예산, 어, 연간 업무 계획상의 업무 그런 것들을 다 마무리하고 나서, 그리고 십이월에는 다시 내년도에 할 연간 업무 계획을 다시 짭니다. 음, 그게 계속 매해, 어, 그 반복이 돼요. 어, 그래서, 어, 사무실에서는 어떤 그런 계획들이 이렇게 차근차근 잘 이루어지지만은, 어, 자기 개인으로 봤을 때, 개인으로 봤을 때는 어, 어떤 내가 올해 계획이 있었는지조차 잘 모릅니다. 사실. 예, 그거를, 어, 정리를 하라는 거죠. 예, 십일월 달은 천천히 그 정리를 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십이월 초, 초에는 정리가 끝나야 됩니다. 십이월 초에 정리를 끝내시고 나야, 어, 다시, 어, 자연스럽게, 어, 새로운, 어, 그런 생각이 떠오른다. 어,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어, <clears throat> 그냥 청소 개념인 거죠. 청소 개념이에요. 어, 생각이 계속 돌아가면 생, 생, 어, 사람이 생각하는 용량은 일정하죠. 거의, 거의 정해졌죠. 그래서, 어, 그 용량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음, 잠시만요. 어, 영상이 좀 흐리네요. 영상이 좀 흐립니다. 왜 그러지? 음, 아무튼, 어, 사람이 그 뇌의 용량이 일정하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거를 이제 연말에 해주기가 좋은 시기인 거죠. 어, 그래서, 어, 완전히 다, 다 퍼내버려야 돼요. 다 없애서, 완전히 다 없애갖고, 이제, 어, 우물물이 오염이 됐으면 그 우물물을 다른 새 물로 이렇게 합치는 게 아니고 완전히 퍼내는 겁니다. 완전히 퍼내서, 어, 팍팍팍팍 바닥까지 완전히 다 보이게 되면, 어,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샘물로 이렇게 채우게 된다면은 그 우물물이 오염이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박박박박 긁어내는, 완전 바닥까지 긁어내는, 어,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 어찌 보면 청소 개념, 정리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공간을 확보해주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음, 어, 생각이, 어, 들어올 수 있게끔, 음, 그렇게 해주는, 어, 그게 송구영신인 겁니다. 어, 그래서 원래 내가 무엇을 계획을 했었고, 어, 어떻게 진행을 했었고, 어디까지 했는지, 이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반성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마무리도 잘 하셔가지고, 어, 십이월에는 내년 계획을, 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월드컵이에요, 월드컵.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는, 어, 큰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월드컵 한 달이거든요. 결승까지. 한 달이면 어, 이제 월드컵 보다 보면은 한 달은 지나간다. 어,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도 월드컵에 나가죠. 근데 음, 아마 세 경기에서 네 경기 정도밖에 못 하겠죠. 어, 뭐 금방 끝날 겁니다만은 그 월드컵 기간은 한 달입니다. 한 달. 그래서 십이월도 금방 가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오늘은 어, 송구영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음, 자기가 계획한 거를 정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칠게요.